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완악해질 수 있는지 보여줄 수 있는 대표적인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아돌프 히틀러입니다. 그는 세계 2차 대전을 일으켜서 수천만 명의 생명을 빼앗았고 특별히 유대인을 향한 대량 학살로 인해서 인류 역사에 지울 수 없는 비극을 남긴 인물입니다. 여기서 특별한 점은 전쟁의 막바지에 다다르게 되고 독일의 패망이 눈앞에 닥쳐오게 되었을 때 주변에 있던 군 장교들과 조언자들이 아돌프 히틀러에게 여러 차례 말렸다는 사실입니다. 아돌프 히틀러에게 장교들이 이렇게 말렸습니다. 지금이라도 멈추십시오. 지금이라도 항복하십시오. 사람들을 살리십시오. 그러나 히틀러는 그들의 경고의 말들을 철저히 무시했습니다. 오히려 그는 더욱 고집스럽게 자신이 옳다고 확신했고 결국 패망 직전에 자살을 하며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는 끝까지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회개의 기회를 수없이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완악하게 자신만의 길을 고집하는 모습은 역사 속 인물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성경은 이런 완악한 사람들의 종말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요한계시록 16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은 마지막 심판의 때에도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저주하는 사람들의 끔찍한 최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세 가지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진노는 과연 어떤 방식으로 임하는 것인가? 두 번째는 왜 사람들은 고통 중에도 회개하지 않는 것인가? 마지막으로는 회개의 기회를 끝까지 거부하면 어떤 결과가 찾아오는가? 이렇게 함께 이 질문들에 답해보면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질문을 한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더라. 여러분, 요한계시록에는 하나님의 진노가 세 번에 걸쳐서 반복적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일곱 인, 일곱 나팔, 그리고 오늘 본문의 일곱 대접입니다. 앞선 재앙들이 점점 강도를 높여가면서 하나님의 경고와 인내를 보여줬더라면 이제 이 대접 재앙은 하나님의 최종적이고 결정적인 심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절에서 큰 음성이 어디에서 들린다고 하나요? 바로 성전에서 들린다라고 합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집니다. 이건 더 이상 중보가 없는 심판입니다. 예전에는 심판 가운데서도 중보자가 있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공의가 직접 집행되는 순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2절에서는 첫 번째 대접이 땅에 쏟아지고 악하고 독한 종기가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에게 생겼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은 출애굽기의 여섯 번째 재앙, 바로 애굽 사람들에게 났었던 악성 종기를 떠올리게 하는 재앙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결코 상징이 아닙니다. 실제로 역사 속에서 반복적으로 나타났고 앞으로도 실제로 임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추상적인 관념이 아니라는 것을요. 그분의 심판은 실제로 임하는 심판이시며 반드시 공의롭게 이루어질 심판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벌을 내리시지 않으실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13장 9절 말씀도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보라, 주의 날이 오리니 진노와 맹렬한 분노로 땅을 황폐하게 하며 이 땅의 모든 악과 교만, 하나님을 무시하는 행위는 결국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같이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추상적인 관념이 아니라 실제로 이 땅에 일어날 사실적인 역사적인 심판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날마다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다음 질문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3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제 두 번째와 세 번째 대접이 등장합니다. 둘째 천사가 바다에 대접을 쏟게 되자 바다가 죽은 자의 피같이 변하게 되었고, 셋째 천사가 대접을 강과 물 근원에 쏟게 되자 그것도 피로 변하였다라고 설명합니다. 바다와 강은 생명과 생계를 위해서 필요한 필수 요소입니다. 그것들이 다 피로 변했다는 것은 삶의 기반 자체가 무너졌다는 심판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장면은 그 뒤에 이어지는 9절과 10절에서 등장하게 되는데요. 사람들이 이러한 생계와 생명이 끊어지는 고통을 겪게 되면서도 하나님을 비방하고 회개하지 않았다라고 반복해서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하게 고집이 세다라는 정도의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한 근본적인 거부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하나님께서 분명한 메시지를 주시고 계시는데도 왜 그 메시지를 끝까지 무시하고 있는 걸까요? 왜 그런 걸까요? 로마서 1장 28절이 그 이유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계속해서 거부하면 하나님도 결국 그 사람을 그대로 내버려 두십니다. 이것이야말로 가장 무서운 심판입니다. 하나님이 더 이상 말씀하지 않으시는 상태, 이 완악함은 한순간의 교만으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회개를 거부하는 것, 작은 불순종의 반복이 모여서 완전한 거절로 이어지게 됩니다. 마치 눈사람이 굴러가면서 점점 커지게 되듯이 회개하지 않는 마음이 점점 더 단단해지고 결국 돌처럼 굳어져서 하나님의 말씀조차 들리지 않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개의 기회는 반복되는 것이 아닙니다. 한 번의 고통, 한 번의 실패, 한 번의 징계가 있을 때에 그 안에 하나님의 사인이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음성이 담겨 있습니다. 그 음성을 우리가 놓치게 된다면 두 번째 기회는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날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집중하며 하나님의 이 경고의 사인에 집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마지막 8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넷째 천사가 대접에 해를 쏟게 되자 해가 사람들을 불로 태운다라고 설명합니다. 이건 단순하게 더위가 강해졌다라는 것이 아니라 신체적으로 견딜 수 없는 극심한 고통이 사람들에게 찾아오게 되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심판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회개할 기회를 분명하게 주셨지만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였고 회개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나옵니다. 다섯째 대접에서는 짐승의 왕자, 즉 악의 중심부에 어둠이 덮이게 됩니다. 출애굽기 때와 같이 손으로 만질 수 있을 정도로 짙은 어둠이 찾아오게 됩니다. 이 어둠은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완전히 걷어진 상태 그 자체입니다. 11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픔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이쯤 되면 거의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이 정도로 아프고 무너지고 어두워졌다면 이제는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회개할 법도 한데 오히려 더 완악해졌습니다. 이 장면은 우리에게 굉장히 두려운 진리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회개하지 않는 완악함은 결국 스스로를 파멸로 몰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기 죄에 빠져 있으면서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 그것이 심판 중에 심판입니다. 예레미야서 5장 3절 말씀에서도 이렇게 이 부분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얼굴을 굳게 하고 돌아오기를 거절하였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예배하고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은혜의 증거입니다. 하지만 그 은혜는 그저 우리가 들었다, 이 자리에 참여했다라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 은혜에 반응하지 않는다면 더 무서운 결과가 우리를 기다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더 이상 말씀하시지 않으시는 상태, 하나님이 내 마음을 두드리지 않는 상태, 그게 바로 영적인 죽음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반드시 기억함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음성에 더욱더 귀를 기울이고 우리가 그저 듣고 이 자리에 참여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의 그 음성에 함께 참여함으로 귀 기울여서 반응함으로 주님 앞에서 우리가 매일같이 회개하는 삶으로 나아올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아침 이 말씀 앞에 서 있다는 것은 아직 우리에게 기회가 있다는 뜻입니다. 본문 속의 사람들은 고통 속에서도 어둠 속에서도 죽음 앞에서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완악함은 선택이었고 그 선택은 결국 멸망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며 살아가야 될까요? 오늘 지금 당장 회개의 삶을 우리는 선택해야만 합니다. 회개는 약한 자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 있는 자의 반응입니다. 끝까지 완악했던 히틀러처럼 사는 삶이 아니라 작은 사인 하나라도 주님 앞에서 무릎 꿇을 줄 아는 겸손한 주의 자녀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회개는 죄책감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다시 가까워지는 순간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분 앞에 엎드려서 우리의 완악한 마음을 깨트리고 겸손하게 그 얼굴을 구하는 하루 되시기를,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